엘리야와 사렙다 과부에 대한 그러한 제목입니다. 여기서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비가 내리지 않으면 물이 없으니까 마르잖아요. 말라. 우리가 집에도 마찬가지잖아요. 기도가 은혜가 없으면 심령이 메말르잖아요. 심령이 메마르고 어, 다 말라 말라. 집안의 모든 것들이 말라. 물질도 마르고. 첫째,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돈이 말라. 돈이 말라가지고 기근이 오는 거예요. 기근. 참 그 엄청 그 저기 그 뭐라 그래요. 그냥 가뭄, 가뭄 대단하잖아요. 가뭄은 엄청 무서운, 진짜 무서운 그런 일이잖아요. 비가 안 내려가지고 다 타버리잖아요. 막 그냥 뭐, 뭐 곡식이고 뭐고 다 타버린 살 수가 있어요. 못 살아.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로 은혜, 하늘에 은혜 비를 내려달라고 어? 그냥 우왕장창 해야지 비를 내려주시는데,
아멘. 아멘.
조금 비 맞았다고 좋아서 그냥 조금 비 맞아서 그냥 흡족하다고 또 이제 난 비 요만큼 맞았으니까 이제 살아. 조금만 살리면 비를 맞아서 비를 조금 내려주면 살갔다고 야단이요. 어?
음,
그렇잖아요. 배추 뭐 그냥 야채들이 비를 맞아봐야 얼마나 좋아서 막 자라요. 막 그냥 쑥쑥 자라. 요즘 그 계산에 어, 구월 첫째 주부터 비를 그렇게 내리셔요. 하나님이 배추 키우셔.
음.
배추 키우셔. 보니까 하나님이 배추 키워서 올해는 그 물 돌리는 물 그거로 안 돌리고 배추가 자라요 지금.
아멘.
막 가물면 비가 오고 비가 안 오면 그걸 맨날 돌려야 돼. 우물을 파가지고 돌려야 되는데 올해는 한 번도 안 돌렸어요.
음,
근데 그냥 배추가 쑥쑥 올라와 지금. 비를 먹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인간들에게 비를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그랬는데 우리가 은혜 안 받고 어떻게 사냐고요. 저 잘났다고 그냥 막 뭐 내가 잘나서 사는데 뭐 잘 얼마나 사나 보자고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시잖아요.
음.
그러면은 근데 여기서 엘리야와 사렙다 과부에 된 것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참 비참한 그런 광경이 십칠 장에 나오고 있잖아요.
주여.
과부하고 아들하고 둘이 먹을 것이 없어. 어? 먹을 것이 없는데 얼마나 비참해요. 신랑은 아버지는 없고 죽고 과부가 오죽해 오죽해 과부를 돌보라 그랬잖아. 하나님 과부를 돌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팔 장부터 십, 십육 절까지는 여기서 그 과부와 엄마 그냥 그 아들하고 둘이 얼마나 어려운지 하나님이 보시다 보시다 보니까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시잖아요. 보관해가지고 거기 과부, 사르밧 과부한테 가서 야, 먹을 것 좀 가져와라. 지금 그냥 너무너무 엘리야도 배가 고프잖아요. 그냥 막 숨어가지고 그냥 어? 그 못된 사람들 때문에 막 어? 그 아, 아합 왕이 그렇게 어? 그냥 예언 예언 잘못했다고 그렇게 가지고 어? 그냥 죽인다 그러니까 어느 숲속에 가서 숨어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참 그 광경을 보고 그 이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 앞에 엘리야한테 먹일 그게 어디 있어요? 근데 엘리야는 자기가 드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켰어. 엘리야야, 저 사르밧 과부한테 먹을 것 좀 내놓으라 그래라. 그리고 축복기도 해줘라. 이제 그러고 하신 거예요. 근데 먹을 게 있어야지요. 내놓을 게 있어야지요. 그래가지고는 뭐 밀가루 진짜 다 한 번 먹으면 이제 죽어야 돼. 먹을 게 없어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순종을 한 거예요. 그 사르밧 과부 그 엄마가 순종을 한 거야. 아들, 아들을 굶어 죽일 망정 어쨌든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이제 드렸는데 어떤 일들이 생겨요. 기름, 기름이 마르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 엘리야 그 기도로 축복 기도로 해줘가지고는 그 사르밧 과부의 그 밀가루 통에 가루가 그냥 십육 절에 나오잖아요. 여호와께서 엘리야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거를 오 년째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들한테, 목사님 이거 다 얼마나 힘들면 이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우리 목사님들이 사르밧 과부같이 먹고 살 게 없는가 봐. 없는 거예요 이제. 어? 근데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그렇게 없었어요. 없어가지고는 그냥 사르밧 과부의 그 심정을 알지요. 먹을 것이 없어. 그런가 하나님이 이제 엘리야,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그거를 드려라 그래가지고 순종했을 때에 엘리가 그거를 축복 기도를 해주고 먹고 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고 그냥 부으시는 거야. 하나님 축복을 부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바라기 성계 집회는 진짜 몇 년째 이 이거 이거 바로 이 역사다. 사르밧 과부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기름 진짜 그냥 다 먹고 죽을 헌금들 하셨을 때 돈방면 만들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진짜 목숨 같은 돈이잖아요. 목숨 같은 돈들을 야 오 년째 지금 하고 있어요. 오 년째 하고 있는데 그때는 백만 원씩 했어요. 그래가지고 삼 년째는 백만 원이니까 삼, 십 개월씩 했으니까 삼천만 원이요. 언제 삼천만 원을 뒤, 계산하니까 삼천만 원 드렸더라고요, 목사님들이. 근데도 힘든데도 그래도 순종을 해오셔. 아주 억지로라도 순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시키니까 하셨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이 집회를 사르밧 과부의 그 역사로 시작을 했어요. 주바라기 집회를 맨 처음에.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내가 스스로 너무나도 힘드니까 그냥. 근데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나는 어떻게 순종을 했냐면 하나님이 어, 보름이 이제 됐어. 이제 열나흘 날 그 오곡밥 먹잖아요. 오곡밥 먹는데 아니 배낭간에 새벽 기도인가 이제 지금 하도 오래됐으니까 이제 그때 기도 은혜 중에 하나님께서 야, 오곡밥을 오십 명 거를 준비하라 그래요.
음.
왜? 사람도 없는데. 응? 거기 뭐 산속에 누가 있어요? 근데 오십 명 준비하라 그러셔서 이제 아니 아버지 돈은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이제 오십 명 하려면 다 사와야잖아 이제 나물이랑. 그래서 그래요. 이제 뭐 어떻게 통장을 다 뒤져보니까 여기서 오만 원 저기서 오만 원 한 십칠만 원 나와. 어? 이제 다 털어보니까 그것도 어디예요?
주여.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갑시다 갑시다. 우리 최 목사는 미쳤냐 살았냐 미쳤냐 살았냐 그 소리 이제 합갑에 그냥 시시시시 해가면서 아 주님이 응? 우리 하나님이 지금 밥 준비하래요. 그냥 갑시다 갑시다. 아니 돈도 없을 텐데 갑시다 갑시다 하니까는 운전은 또 해줘.
음.
아 그러니 아침에 새벽에 그 음성을 듣고는 어, 시장을 가자고 아침 먹고 이제 가자 그러는데 점심 준비하러 가는 거요.
음.
그러니 미, 이거 완전히 또라이 미친 거 아니냐고요. 이제 지금 대낮에 뭔, 어?
음.
뭔 날벼락 같은 소리를 하냐. 어떻게 주님은 어? 그 오곡밥을 허래니까.
음.
그래서 이제 무조건 이제 하면서 누가 다 해요. 그 반찬을 누가 다 해요. 그래서 그냥 일하는 아줌마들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그 아줌마들은 두 명한테 전화를 했어. 아유 아줌마 아줌마 나 반찬 좀 해야 될 텐데 어, 음식 지금 한 오십 명 준비해야 될 텐데 어? 어떻게 시간 되냐 그랬더니 충주 시내로 시장 그 버스, 버스 정거장에 두 명이 다 나와 있어요. 이제 나오라니까. 왜 반찬 만들 사람이요 아줌마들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준비는 딱 됐고 이제 가면서 전화하니까 <laughs> 이제 무슨 놈의 밥을 그렇게 배란간에 배 미리 가르쳐 주시지요.
음.
아주 그냥 미리도 안 해주셔요. 바로바로 하게 하셔. 바로바로 그냥 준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이 그냥 미리 미리 그냥 그대로 이제 어떻게 해요? 꺼내는 대로 했더니 그 아줌마들이 이제 그 버스 정거장에 타는 데 나와 있길래 뭐 아줌마들 일로 오세요. 그래가지고 시장에 가서 무조건 나물을 십칠만 원어치인가 십팔만 원어치인가 하여간 그, 그 정도 금액이 되는데 다 샀어요. 무조건. 어? 오곡밥에 나물들 많잖아 시장에. 그러니까 그냥 그걸로 이제 다 사가지고 이제 집에 와서 그냥 만들어요. 무조건 만들어요. 막 아니 누구 먹이는지도 몰라. <laughs> 주님이 허래니까. 그래서 이제 만들어요, 만들어요.
어머,
아버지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냥 난 차 안에서 계속 기도하면서 이제 그랬더니 동네 사람을 전화를 해라. 동네 사람들 먹여야 된대. 동네 그 뭐 마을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먹여야 된대요.
주여,
그래서 이제 야 만들어서 이제 주님은 이제 시키는 대로. 그래서 전화를 그 회장 그 여자 여자분 회장 되는 양반이 있어.
주님,
그래서 이제 아우 저 회장님 저기 저기 응? 오곡밥을 잡수라고 준비를 하는데 어? 어떻게 하면 좋지요? 그랬더니 잡수러 오셔야 될 텐데 그랬더니 아니 오곡밥 동네에서 안 하는 건 어떻게 알았대? 그러는 거예요.
어머,
올해 오곡밥을 안 했대요 동네에서.
음,
주님이 하시지 내가 뭘 알아요. 어?
음,
그래서 여기서 동네에서 준비를 하래서 우리 여기 주바라기 수양관에서 합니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막 그냥 신이 나가지고 이 양반이 다 몰고 왔어.
음,
진짜 오십 명 정도 이, 또 먹이고 그 다음날 또 먹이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어머, 하나님,
오십 명 채우시느라 그러는지 옆에 마을 할머니까지 다 모셔가 모시고 와. 그 회장, 회장 양반이 이제 차 운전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그 나무를 다 먹이시더라고요.
정말 기적이네.
기적이에요. 아주 그냥 진짜 하나님 그렇게 하시더라고. 근데 밥만 먹여놓으면 그냥 밥만 먹이면 좋은데 밥 딱 먹고 다 앉으시오.
아, 주님,
그래가지고 또 강사를 부른 거야. <laughs> 하나님이 누구 불러라 누구 불러라 그래가지고 그 박, 박도만 목사라고 있어. 거기 저 그 사진에 내가 찍어놨어요. 이번에 그 설교한 목사님 있어. 그 유튜브 이거 유튜브 뭐 한다는 그 목사님 불러라 해서 이제 그 목사님 부르고 또 어코디언 교수 그냥 꿍짝꿍짝하는 교수 불러라 가지고 불러가지고 신이 났잖아요. 그, 그, 그 반주를 하고 막 어코디언 해주고 막 그러니까 동네 분들이 신이 났어 이제.
음, 음,
아니 밥만 먹여놓지 뭐 예수를 믿으래 그러는 분들은 이제 있어 얼굴이.
어,
이제 그리고 이제 하여간 그런 잔치를 맨 처음에 했어요. 초기에 거기 가서.
어,
근데 하나님이 그 다 그 십칠만 원 돈 다 이 사렙다 과부의 그 가루요, 가루.
주여,
그, 어?
주여,
돈 십칠만 원이 진짜 먹고 죽어야 돼. 우리 돈 없어. 근데 그걸 잡수시고 그걸 했다고, 그거 했다고 굶겼어요?
하나님,
지금까지 그냥 너무 먹여서 살이 디룩디룩 찌잖아 지금. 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없는 데서 하는 걸 그렇게 기뻐하시더라고요.
주님,
아주 어려운 데서 하는 거, 돈 많은 거 싫어하셔. 돈 많은 사람들 돈 드리는 거 싫어하시더라고요.
음,
아주 없는 사람들 걸 받으셔. 아주 그냥 죽기 직전에 있는 그런 헌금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누가 텔레비에서 이제 어떤 그 기독교 방송에서 그 무슨 대화 중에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참 그냥 너무너무 주고 싶어서 그냥 막 그냥 그 마음을 주고 싶고 뭐, 뭘 주고 싶어서 주는 거 하고 이걸 줘야 돼 말아야 돼. 어? 그냥 재는 거예요. 아이고 아까워서 어떡하지? 누굴 이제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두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그냥 하나님 앞에 너무 드리고 싶어 막 그냥 막 그냥 그냥 이것저것 구석에서 그냥 뭐 드릴 거 없나 그러고 막 그럼 하나님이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음,
근데 어느 자식은 이거 하나님이 지금 이거 드려야 돼 말아야 돼 주머니에 놓았다 뺐다 놓았다 하는 사람들 그거 받으시겠어요? 아이고 난 야 줘도 안 받아.
주여,
아이고 가져가 가져가.
음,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 관계나 하나님 관계가 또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을 받으시더라고요. 마음을 받으시니까는 참 이 주바라기 선교의 집회는 기쁘게 드려야 돼. 기쁘게. 진짜 기쁘게 안 드리면 아예 하질 않는 게 나아요. 왜 그러냐면 축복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대. 왜? 하나님 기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억지로도 하지 말고 억지로 하려면 하지도 말아야 돼. 그래서 하지도 말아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우성의 목사님은 하나님 그 뭐랄까 김밥집을 항상 가서 알바 뛰어가지고 그 특별헌금을 준비를 해요. 별미헌금을 준비를 해, 이 양반이. 그거 하나로 진짜 점수를 따, 이 양반. 김밥집 가서 알바하는 목사님들이 없어요. 거기 온 사람들이. 그분 한 분이에요, 한 분. 나부터도 알바 못해 가서 김밥. 근데 손을 보니까 손이 막 뼈다귀가 막 그냥 삐져나왔어. 하도 일을 해가지고. 그 김밥 싸느라 그랬나 봐요. 그래 하나님 그거 보시고 얼마나 참 어? 그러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참 또 안성에 와가지고 그분은 제일 마지막에 홍승희 목사님네서 만난 분이요. 홍길정 목사님 처음이지 여기 하지. 근데 나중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은혜 받으시고는 우리를 끌고 가서 우리 또 집회해 주세요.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먼저 된 자가 나중 되고 나중 된 자가 먼저 된 것 같이 먼저 된 분들은 다 자빠져 있고 도대체. 그러고는 어? 그 양반이 그냥 힘들어도 여순이 뭐니 그냥 들고 뛴다니까요 지금. 그래서 내가 참 하나님은 그냥 그 성의를 보시고 마음을 보시고 그냥 그 장로님이 그렇게 힘들게 막 그냥 눈치 보면서도 집회를 가, 가는데 내가 여기서 이기지 못하면 내가 지는 거다. 그리고 그냥 다 버리고 간다는 거야. 그 가지 못할 집회 못 나갈 분이거든요. 이제 손주들도 와 있잖아요. 장로님은 술 한잔 잡수면 그냥 막 그냥 소리 지르는 분인데 그 속에서 참 집회 오는 거 보면 대단한 거예요. 아이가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을 하시고 또 여수도 가보니까 여수 목사님들도 굉장히 많은 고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한 분들이 주바라기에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언제 송호집에서 우리가 이제 우리 주바라기 수양관 집회를 할 때 송호 다섯 시까지 송호 횟집으로 오세요. 그러면 문자를 띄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내가 마음속에서 아휴 나는 십오 일 동안 집회 좀 줘버리냐 이제 저, 저 칠월 집회 때예요. 엄청 힘들었어요. 그러면 코로나 주사는 맞아가지고 왜 이렇게 힘든지 그냥 십오 일을 준비를 했어요. 하루는 이불 빨고 하루는 여기 청소, 성전이 두 개니까 또 하루는 저기 청소 그렇게 했는데 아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냥 기운이 쭉 빠져가지고 날짜가 잡히길래 이제 식당을 갔더니 내가 속에서 하나님 내가 저 목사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몸 바치고 힘들어서 다 준비를 하는데 실망을 하는 거야. 나 혼자 스스로 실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목사님들이 훌륭하게 봐야 되는데 훌륭하게 왜 안 보여? 왜? 어? 왜 그러냐면 얼굴들이 다 고생한 얼굴이요. 어? 그리고 그냥 다 불쌍해 보이니까 내가 실망을 하는 거야 이제. 아니 저렇게 그냥 불쌍하고 저렇게 힘들어 보이는 목사님들은 야 근데 하나님께서 대단한 목사님으로 이제 은혜를 주시는 거야. 어? 이 자리에 온 목사님들이 그냥 온 게 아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진짜 막 그냥 금, 금덩어리들이 온 거예요. 그, 그 고생 속에서 이제 우리 김영식 목사 맨날 연고대 나와, 연고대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냥.
그래서 하나님이 야, 뭐, 뭐 유명한 저기 뭐 저 조용기 목사 뭐 그 목사들을 될 것도 아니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내가 그냥 은혜를 거기서 막 마당에서 받은 거예요. 이제 내가 쭈그리고 아우 저 고생한 목사님들, 아이고 내가 저 목사님들 위해서 내가 온몸을 다 바치고 이렇게 그냥 힘들게 준비를 한 것이 그냥 낙심이 돼가지고 있으니까 막 은혜를 막 펑펑 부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진짜 그러네요. 진짜 대단한 목사님들이 어? 이, 이곳에 어? 진짜 여수, 강경, 뭐 안성 막 그렇게 이제 오신 거 보고 그 속을 이제 겉을 보지 말아라. 속을 봐라 그러십니다. 속, 영을 봐라. 영 상태를 봐라. 아우 그리고 이제 막 은혜를 주시는데 진짜 진짜 대단한 분들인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어?
아멘.
그게 하나님이 오셨는데 네가 어? 실망을 왜 하냐. 아 그래서 이제 그냥 축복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는 줄 알고 이제 야 이번 집회는 그냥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하도 몸이 힘드니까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힘들게 준비한 건 처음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엄청 아, 축복을 주실 것 같다. 이제 느낌에 괜히 고생을 많이 한 걸 아시니까 기쁨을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준비하는데 기쁨을 그렇게 주셔 이제. 그래서 이번에는 돈 한 보따리 주실 거다. 이제 막 그냥 돈 돈 돈 돈 돈 쓸 게 너무 많으니까 돈을 한 보따리 주시겠지. 웬걸 한 보따리커녕 <laughs> 저기 말씀을 내리시더라니까요. 말씀을.
아멘.
그러니까 돈하고 비교 못하는 말씀을 내리는데 야 진짜 진짜 큰 걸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십삼 년 만에 주시는 거예요. 십삼 년 만에. 그 은사들 잘 간직하세요. 은사들 아마 하나님들이 하나님이 이번에 계속 은사들 아마 터, 터뜨리신 것 같아요. 목사님들한테 은사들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저쪽은 벌써 몇 분 막 터졌어요 지금. 그래서 뭐 내가 아까 봉투기도 예언기도들 빨리 저기 시켜라 목사님들. 예언이 막 터져 그 강경에서 못 터신 분들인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 지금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이 집회는 그냥 하늘에 보화가 막 떨어지는 거야. 보화가. 그냥 은혜가 떨어지고 보화가 떨어지면 그 잘난 놈은 돈, 어? 그 잘난 건 돈은 아니지만 이 세상 건 그냥 갖다 준다 그러셨잖아요. 그냥 갖다 어? 다 누리게 해, 해주시는데 우리가 그냥 먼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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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니까 돈이 이제 하나님, 예수님 입에서 계속 하나님, <laughs> 예수님 그러고 다니라고 이제 나는, 응?
주, 주님 아멘.
응? 우리 최 목사님 보고 맨날 이제 돈 하지 말고 하나님, 예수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냥 하나님만 붙잡고 하면 다 해결된다는 것이죠, 이제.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요. 쉬운, 당장 눈에 닥치는 일들이 많은데 쉬운 일은 아닌데, 음, 이제 요즘에 내가 이제 간증거리지요. 요즘에 어느 상태냐면요. 눈만 감아도 하나님, 눈을 떠도 하나님, 옆을 봐도 하나님, <laughs> 뒤를 봐도 하나님, 아, 그래지더라고요.
아멘.
이제 내가 제대로 이제 하나님이 좋아하시겠나, 이렇게 내가 어째 이 지경이 됐나? 이 지경이 된 거는 나도 내 정신이 아니니까요. 그냥, 그냥 하나님, 저것도 봐도 하나님, 이것도 봐도 하나님, 하나님 이거 어떡하죠?
주여.
하나님 이거 어떡하죠? 아주 완전히 하나님한테 포로가 잡혔어, 잡혔어, 잡혀있어.
주여.
그래서 그 성경 말씀 이제 설교 준비한 게 있는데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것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 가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성경에 사로잡히고 하나님한테 사로잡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어? 그래가지고 어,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마귀들이 사로잡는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사로잡아. 그 귀신들이 사로잡으면 뭐 지옥분이 더 갔어요. 아무리 뭐 목사가 열 명 돼도 지옥분이 더 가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쨌든가 이 사렙다 과부와 같이 어려워 봤어요. 어려워 많이 봤지요. 이제 널 이제 순간순간들. 그렇지만은 힘들지만은 이거를 또 내가 이 집회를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너 해라. 돈도 없는데 엘리야가 엘리야가 어? 그, 그 저기 먹을 거 가져와라. 어? 굶어 죽겠는데 가져와라. 그럴 때 순종하라는 것이지요, 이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최드보러 목사님한테 오늘 저녁이라도 야, 너도 니네 교회 집회 좀 해야지 않냐? 이제 그러실 때에 아유, 언제 해요? 그리고 이제 물어 이제 여쭤봐야 돼. 그렇게 여쭤보기 잘하시잖아요. 그럼 아니 언제 하죠? 이제 언제 하는 것까지 또 받으셔. 아 그럼 또 뭐 주말에는 뭐 돈 백만 원 한다는데 아버지 돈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기도하면 어떻게라도 또 이렇게 돈을 만들어 주셔요. 채워 주셔요. 이제 엄청 재밌어요. 이거 집회 하다 보면요 진짜 재밌어요. 아주 나는 백만 원 드리면 천만 원 주고 이백 드리면 이천 주고 그 전에 초기에 그랬다니까요. 그 외국 목사님 모셔다가. 근데 요즘에는 맨 처음에 재미 붙이시더니 이젠 그렇게 안 해도 잘하게 생겼는지 잘 안 주셔.
주여,
이제 잘 안 주시는데 그래도 어쩌다 이렇게 퍼부셔요.
주여.
이제 가끔가다 퍼부셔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어쨌든 경매 안 나가고 그냥 배불리 먹이면 되잖아요. <laughs> 우리 땅 안 없어지게 만드시고 붙잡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참 하나님은 음, 성경이 이렇게 중요하고 말씀이 중요한 거는 직접 피부로 겪어보지 않으면 이 말씀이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마음에 안 들어요. 내가 직접 생활하고 같이 또 은혜가 되고 그래야 이 말씀이 진짜구나 그러지지요.
아멘.
옛날에 나 뭐 이거 뭐 소설책으로 읽었죠. 무슨 사르밧 과부가 뭐야 뭐야 그러지지. 무슨 뭐 어? 이게 진짜 진국 같은 금덩어리 그 보석 같은 내용인 거를 이제 어? 은혜를 받으니까 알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엘리야의 사르밧 과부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데 우리 목사님들이 이 정도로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이 한국교회 상태가, 목사님들 상태가 엄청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살리시려고 목사님들을 이렇게 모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음, 없는 데서 있게 하시려고 축복 주시려고 아주 복 주시려고 그냥 몸살이나 하셨더라니까요.
아, 주여.
그러니까는 내가 백만 원짜리가 언제는 백만 원짜리가 되잖아요. 백만 원 드리세요. 백만 원 드리세요. 누가 보면